현재 시간 자 열한 시 십삼 분. 배 대표 모종 좀 구해주세요. 어, 당근, 당근 어플 쓰세요. 저 부직포 좀 구해주세요. 당근 어플 쓰세요. 자, 내가 뭐뭐뭐 필요합니다. 구매 의사를 밝히세요. 그러면 전화 올 거예요. 자, 그런 식으로 활용하세요. 저는 비료 파는 업자일 뿐입니다. 제가 어떻게 합니까? 자, 보자. 개수는 움직인다, 그죠? 개수는 움직여. 굳이 억지로 안 뺏깁니다. 제 것도 아닌데. 어, 어, 제가 막 해코지 한다 그렇게 표현한 분도 계십니다. 해코지, 해코지 안 해요. <laughs> 어, 어떻게 제가 해코지를 합니까? 왜? 억지로 왜? 그냥 보는 겁니다. 어. 자, 하여튼 됐다. 음, 벼순 움직이고, 어, 습, 습 체크하시고, 음, 그게 답니다. <laughs> 자, 이상입니다. 어, 지금은 안 자빠지고 딱 서 있으면 되고, 저 겨순만 딱딱딱 나와주면 돼요. 그게 다예요. 그리고 한낮에 체크해서 이거 열어주면 되고. 어, 바람이 불면 온도가 그렇게까지 안 올라가요. 음? 항상 어, 여기 온도도 중요하지만 터널 안의 온도는 어떨까도 한 번씩 고민해 주시고. 자, 이상입니다. 끝끝내 이제 동지, 동지 되면 많은 게 안정이 돼요. 동지는 그런 겁니다. 해가 짧아지기 때문에. 그렇게 되면 지온이 떨어지기 때문에. 어. 어, 지온이 떨어진 상태에서 햇빛이 있어도 그렇게까지 안 올라갑니다. 그게 포인트입니다.